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폴리우레탄 폼 거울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제가 예전부터 이거 너무너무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. 방 꾸미기에 또 빠져가지고 용기를 내서 한번 사봤습니다. 하나 더 샀어요. 그리고 보통 그냥 집에 있는 거울로 만들지만 저희 집에는 제가 원하는 크기의 거울이 없어서 다이소에서 어제 잠깐 들려가지고 거울을 사왔습니다. 3,000원짜리 다이소 거울이에요. 폴리우레탄 폼이 원래 벽 사이의 공간을 채워주는 단열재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. 저는 일부러 국내산 제품으로 구매했거든요. 무독성 친환경 제품. 그래도 화학성 물질이니까 꼭 마스크를 껴줍니다. 그리고 장갑도 껴줘야 돼요. 손에 묻으면 안 지워지니까 꼭 장갑도 끼시고 나중에 폴리우레탄 폼이 잘 떨어지도록 비닐도 밑에 깔아줘야 합니다. 이건 어제 아이스크림 배송시켜가지고 왔던 비닐이에요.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해야 되니까 베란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울 먼저 만들어보고 성공하면 저 액자에도 뿌려줄 거예요. 너무 귀엽겠죠? 하지만 실패하면 안 만들 겁니다. 어? 뭐야? 아! 오, 생크림 같다, 생크림. 이거 맞아? 이제 이게 3배로 부푼데요. 그래서 한번 말려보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다 말랐습니다. 원래 처음에 뿌렸던 것보다 한 3배 정도 더 부풀었죠. 약간 스티로폼 같은 느낌? 지금 다 말라가지고 밑에 비닐을 한번 뜯어볼게요. 구름처럼 뽀글뽀글한 느낌이에요. 속이 텅 빈 느낌? 엄청 가벼워요. 이렇게 거울이 다 완성됐고요. 저기 액자도 뜯어볼게요. 엄청 잘 떼지네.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안에가 조금 보여요. 안 보이게 세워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건 뜯어주면 됩니다. 대충 해보면 이런 느낌? 이런 느낌? <laughs> 뭔가 좀 애매한데? 이런 몽글몽글 귀여운 느낌인데 자세히 보면 약간 진주 같아요. 몽글몽글한 느낌입니다. 이거 하는데 두 개 다 해도 스프레이가 꽤 많이 남았어요. 근데 큰 전신 거울 하시는 분들은 스프레이를 2통 정도 쓰시더라고요. 저는 스프레이가 한 통 남았습니다. 이번 달 말에 가구가 하나 배달 올 거거든요. 그 가구 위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. 마음에 듭니다. 엄마랑 언니는 잘 이해를 못하지만 귀여워요. 구름 같고. 이게 뭔가 이게 규칙적으로 예쁘게 만들지는 못했는데 또 약간 허술한 매력이 있는 거죠. 다음에 그 가구가 또 오면 요거 올려가지고 예쁘게 꾸밀 거예요. 여기다가 잠깐 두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괜찮은 자리에 얹으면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. 안녕. 떨어졌어요. 다시 만들 겁니다. 마음에 안 들어서.
오, 꽤 한 것 같은데? <laughs> 에? 이거 안 붙어? <laughs> 이게, 아이, 안 되겠네 이건. 이거는 망했고 <laughs> 완전히 망해버렸고 얘는 살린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도대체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셨어요. 아, 아직 안 말랐네. 이거 딱, 화병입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나? 또 화병은 여러분 도전하지 마세요. 이거는 잘 안 붙더라고요. 그냥 빵이 돼버렸어. 이거는 버릴 거고요. 이거는 좀 괜찮죠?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. 다만 너무 작습니다. 전보다 훨씬 귀여운 모양이 되었어요. 아직 덜 말랐다. 이게 한 3시간은 기다려야 되고 제가 보기엔 하루 정도는 말려야 완벽하게 마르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 또 뭔가 꽂아볼게요. 예쁜 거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자연을 담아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아직 예쁜 엽서를 찾지를 못해가지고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좀 어려워요. 편집하다 보니까 좀 아쉬워서 새로 다시 만들어봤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고 이거는 망했고 그렇습니다. 다음에 더 트렌디한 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지금 폼이 하나 더 남았는데 자신이 없어져가지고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 편집하다가 더 찍게 된 보너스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편집하러 가볼게요. 안녕.